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5장입니다. 민수기 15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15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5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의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뭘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 여호와께 소제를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1 기름 3분의 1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한 반 힌을 섞어 그 숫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삼을지니라. 숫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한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가 하는 그대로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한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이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얼마 전에 저희 아내가 저에게 미션을 하나 주었습니다. 그것은 7살 된 딸에게 자전거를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저도 어떻게 자전거를 배웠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떻게 자전거를 가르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기억나는 거 한 가지는 있습니다. 자전거를 처음 배우려고 할 때 반드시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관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넘어지는 것입니다. 자전거를 배우기 위해 꼭 해야 되는 건 자전거를 타면서 넘어지는 경험이 따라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걸음마를 아이가 처음 배울 때 걷기 전에 꼭 그 아이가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넘어지는 것입니다. 넘어져 보지 않으면 걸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라는 과정에 있어서 이렇게 어린 시절에만 우리는 넘어지기만 하느냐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신기하게도 저는 30대 초반에 잘 넘어졌습니다. 이게 잘 넘어진다는 게 몸에 뭐 문제가 있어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넘어지고 그런 게 아니라 꼭 2년에 한 번씩 크게 한 번 넘어져서 다치는 경우가 몇 년간 계속되더라고요. 그러다가 2014년도, 지금으로부터 거의 10년이 됐죠. 정말 역대급으로 크게 한번 넘어진 적이 있습니다. 이게 뭐 크게 넘어졌다는 게 대단히 다쳐서를 떠나서 어느 자리에서 넘어졌는가가 중요한데, 그때 장소가 어디였냐면 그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총회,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속한 교단의 총회죠. 소망교회 본관, 여러분이 아시는 강남에 있는 소망교회 본관에서 그때 총회를, 2014년도 총회를 진행했었는데 1000명이 넘는 총대 목사님들이 이제 회중석에 앉아 있고, 새롭게 그때 총회장이 되신 분이 앞에서 진행을 하고 있었고, 저는 그 기자석에 그 총회를 취재하기 위해서 온 기자들이 앉아 있는 기자석이 찬양대석, 그 예배당 비슷한 위치입니다. 예배당 앞쪽 오른편에 있는 찬양대석에 그때 이제 교단 산하에 있었던 선교단체들 인사하는 순서가 있어서 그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거기에서 위치를 이동하다가 한번 크게 넘어진 적이 있습니다. 넘어지면서 그 장의자죠. 장의자 그 딱딱한 나무에 넘어지면서 턱을 부딪혔는데, 정말로 그 볼링공이 볼링핀에 맞는 소리, 딱 소리가 나면서 거기 앉아 있었던 모든 앞쪽에 있던 기자들이 회중석이 아니라 뒤를 돌아볼 정도로 소리가 크게 났던 적이 있습니다. 아픈 게 문제였을까요?
너무 창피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하고 가리고 앉았는데, 일단 앉았는데 뭐가 질질 흐르더라고요. 피가. 그래서 소망교회 의무실에 가가지고 일단 응급처치를 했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아마 2014년도에 총회 총대들로 회중석에 있었으면 아마 우리 담임 목사님도 그때 그 당시에 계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어린애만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이 들어도 넘어집니다. 아닙니다. 정확히는 우리는 어리든 젊든 혹은 나이가 들어 늙든 넘어집니다. 실패하고 실수하고 넘어지는 것은 우리 인생에 피해갈 수 없는 숙명인 것 같습니다. 사람은 항상 넘어지게 됩니다. 평생에 하나님 앞에 우리는 실수하고 실패하면서 살아갑니다. 넘어짐은 필연인 것이죠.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넘어진 뒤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광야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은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봐왔던 대로 자주 넘어졌습니다. 아니, 오늘 본문에 나온 이스라엘은요, 심하게 넘어진 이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출애굽 이후에 소소한 불평과 불만은 끊임없이 이어져 왔습니다. 물이 마시고 싶네, 고기가 먹고 싶네, 그러면서 계속 불평해 왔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그 수준이 달랐었죠. 그들은 가나안 정탐의 결과에 대한 부정적 해석의 마음을 두었습니다. 여호수아 갈렙의 소수의 그곳은 우리가 차지할 땅이다라고 하는 선포가 아니라 정탐꾼 10명의 우리는 그들의 밥이다라고 하는 선포에 마음이 끌렸고, 그들은 자기들이 결국에 실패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잘못된 확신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런데 절대 해서는 안 될 일이었죠. 가나안에 입성하는 사실은요, 출애굽을 이루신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라고 그들에게 약속하신 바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약속의 실패를 확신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데에 마음을 두었습니다. 그들을 구원하신 손길과 그들을 향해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철저하게 무시하고 부정한 행동이죠. 그들은요, 광야에서 지금 크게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40년이란 시간을 광야에서 배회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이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크게 넘어졌고 넘어짐의 결과 큰 벌을 받았고 또 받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이에 어떻게 이제 반응해야 합니까? 그들은요, 오늘 같이 본 본문 앞부분의 내용들을 보면요, 그들이 분명 후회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신들의 실패를 돌아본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어찌 보면 실패에 대한 필요한 반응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후회와 실패에 붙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반응을 결국에 보이게 되냐 하면 그들 스스로, 그들 자신의 힘으로 그 실수와 실패를 되돌리려고, 바로 잡으려고 합니다. 마치 계속된 실수와 잘못에 더 강한 다짐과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든 밀어붙여 보려고 했었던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의 모습을 보는 듯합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제자들이 어떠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계속 내가 죽게 될 것이다, 죽게 될 것이다, 다시 살 것이다 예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의 생각대로 계속 헛다리를 짚죠. 예수님이 하시겠다는 일에 그 앞에 그럴 수 없다고 대항하기도 하고요. 혹은 자기가 더 높은 자리에 앉겠다고 서로 싸우기도 했습니다. 실수와 넘어짐이 계속 반복됐죠. 그러다가 예수님의 정체를 계속 오해하면서 실수가 반복될수록 사람이 어떤 반응을 하게 되냐 하면요, 도리어 더 자신은 그 실수를 어떻게든 만회해 보겠다라고 하는 열정에 사로잡혀서요, 베드로는 절대 나는 예수님 배신하지 않겠다, 예수님 죽으신다고 하면 그 죽는 길까지 따라가겠다, 그렇게 더 강한 다짐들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완전하게 완벽하게 실패합니다. 크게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따라가는 광야에서의 길에 실패했었던 이스라엘은요, 자신의 잘못과 실패를 덮어보려는 스스로의 열심에 어떠한 선택을 하게 되느냐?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자신들의 열심으로 가나안을, 이방인들을 공격해서 이겨보려고 합니다. 모세가 말리죠. 여호와께서 지금 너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 너희에게 허락된 일이 아니다. 하지만 그들은 공격해 봅니다. 그리고 패배합니다. 실패합니다. 다시 한번 넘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넘어졌을 때, 우리는 실패했을 때, 우리는 실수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또 넘어져 왔고 실패해 왔습니다. 많은 실수들을 반복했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넘어질 거고 실수할 것입니다. 반복될 것입니다. 그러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해서는 안 될 일이고 베드로가 했었던 일이죠. 어떻게든 스스로 그것을 수습하려는 마음이 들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떠한 것보다도, 그 모든 것보다도 우리가 넘어졌을 때 가장 먼저 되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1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우리는요, 넘어졌을 때에, 아니 어느 순간이든 마찬가지죠. 하지만 무엇보다도 넘어졌을 때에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넘어짐과 실패는 우리 스스로 수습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살면서 끊임없이 이러지 말아야지, 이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많이 실수하고 넘어지는 경험을 우리 모두 해봤을 것입니다. 저뿐만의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넘어질 때마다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배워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우리 스스로에게, 우리 자신에게 소망이 없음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 소망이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은요, 실패한 이스라엘에게 소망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 등장합니다. 우리 2절에서 3절까지의 구절을 한 번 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 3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어찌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들이요, 쭉 나오고 있었던 민수기의 맥락에서 너무나도 떠 있습니다. 불평했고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했고 저주받았고 싸움에서 패배했고 하는 그 뭔가 액션이 가득해 보이는 맥락들 속에 갑작스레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제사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별개의 이야기를 하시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실패했고 그 결과 광야를 유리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지금 세대들은 광야에서 죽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갑자기 왜 그 사이에 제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까? 무엇이냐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광야를 유리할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계획을 폐기하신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들은 실패했지만 넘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 들어간 계획이 폐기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몰라도 그들의 자녀들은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40년이라고 하는 광야에서의 시간은 죽음의 시간이 아니라 준비의 시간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패했고 벌받았지만 버려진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 들어간 후에 이스라엘이 지키게 될 제사의 규정을 말씀하십니다. 당장 오늘 지키게 될 것이 아니라 40년 이후에나 지키게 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마치 앞으로 앞날에 이루어질 일을 마치 오늘 일상을 이야기하듯이 다시 한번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확신시켜 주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 미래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다시 한번 그들 가운데 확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실패를 급히 어떻게든 마무리 지어보고 다시 수습해보려는 그들 가운데 너희의 소망이 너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그 일들을 이룰 나 여호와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특별히 심지어 오늘 제사에 대한 말씀을 하실 때에 가축을 드리는 제사에 덧붙여지는 제물들에 대한 이야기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가축을 드리는 제사에 덧붙여서 같이 드려져야 되는 제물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곡식들이 있습니다. 포도주가 있습니다. 이것들의 특징은 뭐죠? 농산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여서 농경 생활을 시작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제물들인 거죠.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너희가 실패하고 넘어졌으나 너희의 운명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반드시, 아니 내가 너희를 반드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해서 거기에서 정착하여 너희가 농사를 짓고 이것들을 나에게 제물로 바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미래의 약속을, 미래의 소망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고 계신 것이죠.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실패가 하나님의 계획을 무너뜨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실패하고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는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미래의 소망은 넘어진 우리가 다시 오늘 올바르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진정한 힘이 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그 계획은 누구까지를 품으십니까? 우리 14절 말씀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세대로 있는 자나 <clears throat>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타 민족들, 잡다한 다른 부족들도 같이 섞여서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애굽의 노예로 있었던 것이 이스라엘 민족뿐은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들이 출애굽 이후 광야의 생활에서 문제가 됐었던 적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당장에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불평과 불만이 그들을 통해서 시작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 그들의 잘못들이 그들 전부의 잘못은 아니었겠죠. 그들 중에 어떤 이들의 잘못이었겠죠. 하지만 어떤 큰 민족 속에서 소수 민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요, 그 소수 중에서 몇몇 사람들이 무언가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그것이 그 사람들 전체의 잘못으로 비춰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지요. 당장 우리나라 안에 있어서도 다른 민족들이 우리나라 안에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그들 중 몇몇 사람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 민족 전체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비춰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어찌 보면 광야에 이스라엘 민족 안에서 섞여 있었던 여러 수 많은 잡다한 민족들은요, 그러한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뭔가 징벌받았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저주가 내려졌을 때 자신들이 그 잘못한 입장에 앞장서 있었던 사람들이 몇몇이 있었다면 그 민족 가운데서 자신들이 버려질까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속에 항상 그들은 시달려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분명하게 이스라엘 가운데 앞으로 있을 일들, 앞으로 있을 소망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드려야 할 제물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그 제한의 폭을 이스라엘 백성으로만 두지 않으십니다. 그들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가운데 섞여 있었던 다른 민족들, 타 민족들에 대해서도 그들 또한 마찬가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이러한 제물들을 드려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한마디로 민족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따르는 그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의 소망을 그들 가운데 함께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민족과 배경 때문에 그들을 차별하지 않으신 거죠. 당장 오늘 가나안 땅을 향한 약속에 그들은 다른 민족들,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다른 민족들은 이스라엘 민족과 동등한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우리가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넘어졌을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우리 안에 있는 실패와 우리 안에 있는 후회를 붙잡으면서 그것을 내 스스로 내 힘으로 만회해 보려고 애쓰고 붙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은 먼저 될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소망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에 그 소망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다시 바라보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모습이 마치 하나님 백성처럼 보이지 않고 우리의 실패가 더 넘어서 더욱 많은 것으로 우리의 삶을 괴롭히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다른 민족까지도 품으시고 그들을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신 그들까지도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 끊어지지 않습니다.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은 세상 어떤 것으로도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봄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의 넘어짐과 실패를 다시 극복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해왔고 오늘도 또 그럴 것입니다. 우리의 넘어짐과 실패와 실수조차 스스로 깨우치지 못할 만큼 무지하지만 그러다가도 또 우리의 넘어짐을 깨닫고는 화들짝 놀라서 어떻게든 내 힘으로 수습하려다 또 더 크게 넘어지는 우리의 연약함들을 봅니다. 주여, 우리의 넘어짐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아이처럼 걸음마에 있어 넘어지고 자전거를 연습하다 넘어지지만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고 우리를 다시 붙잡으셔서 다시 걷게, 다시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는 아버지의 음성과 아버지의 손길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미래의 소망 되신 그 소망으로 우리를 지금 붙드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주님께 의지하며 그 손길 따라 그 음성 따라 오늘 일어나 주의 길을 주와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